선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오랜만에 선발 내려오셨는데 좀 준비는 좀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준비는 한 우수 거의 막판 돼가지고 훈련량 좀 많이 늘려가지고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오랜만에 인터뷰인데 좀 훈련을 좀 어떤지 위주로 좀 하고 계세요?
네.
어떤 선수?
지금은 저기 강진군청 아마추어 팀하고 해가지고 지금 좀 긴 한 바퀴 반 500짜리를 좀 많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일단 뭐 오늘 게임 첫 경주 치러보셨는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경주 컨디션은 좀.
뭐 컨디션도 뭐 괜찮고 그런데 아직 뭐 선수 파악도 잘 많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지금 게임 흐름을 많이 이제 선발을 많이 안 타봐서 좀 많이 그런 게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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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오늘 게임 강급 후에 첫 우승이신데 좀 어떠셨어요, 오늘 게임은?
예, 예. 어, 예, 뭐랄까, 이번에는 강자가 좀 많이 없어가지고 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좀 게임이 흘러가는 것 같아서 좀 저치기나 추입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크게 부담이 안 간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일단 뭐 지금 득점이 좀 낮아진 상태로 내려오셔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 오늘 우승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내일 경주는 조금 더 부담을 덜고 이제 게임을 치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승부거리가 사실 좀 짧아서 자리 잡기라든지 뭐 이런 면에서 조금 걱정이 좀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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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내일 경주 어떻게 좀 보세요? 그림 그리세요?
글쎄요, 상황에 맞게 게임을 하겠지만, <laughs> 뭐, 좀 연습도 좀 긴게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 뭐, 물론 했다고 다 이렇게 시합 때 나타나진 않겠지만, 일단 마음적으로 좀 편안합니다.
네. 예, 예. 네. 그래도 좀 오래전이긴 한데 그 전에 이제 선발 내려오셨을 때는 뭐 저치기도 쏘고 뭐 선행도 가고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는데 아직까지 뭐 지금 내경주 하는 동안 그런 모습은 없어서 자력에 대한 자신감은 좀 어떠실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우수를 타다 보니까 뭐 제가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없으니까 항상 맨 앞에 아니면 맨 뒤에고 이게 게임 흐름을 이제 아예 읽질 못하고 맨날 쫓아다니다 보니까 그런 자신감들이 이제 완전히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조금 더 게임을 해봐야 자신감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경주 잘 마무리하셔야지 이제 또 결승 가시는데 일단 지금 선수 파악적인 면에서 아직 좀 부족하다고 하시는데 지금 이번에 들어온 선수 중에서 뭐 선행 센 선수들이나 뭐 지금 오늘 컨디션 좋은 선수들 이런 선수들 좀 집중적으로 좀 보셨나요?
네, 네.
네, 뭐 이제 다는 못 봤지만 이제 우수에서 내려온 선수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파악을 좀 했습니다.
네. 네.
보면은 이제 강급자들이 또 강급자들끼리 인정을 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많이 해요.
네, 네,
보면은. 근데 그 중에서는 또 이제 뭐 강급자라고 하지만 또 뭐 기복이 심한 선수들 있잖아요. 그럼 뭐 승부거리가 짧고 몸 상태가 저조한 선수들, 이런 선수들도 좀 인정을 하시면서 경기를 하실 생각이세요?
네, 네. 네.
아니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제가 자리를 갑자기 바뀌었잖아요, 마지막에.
예.
훈련량이 좀 있으니까 좀 그것도 이제 아, 내가 나중에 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좀 그랬지. 안 그랬으면 몸싸움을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선발급에서 몸싸움도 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요즘 보면은 뭐 <clears throat> 특성급뿐만 아니고 이렇게 뭐 선발하고 우수도 친분 있는 선수들이나 뭐 같은 지역 선수들끼리 이렇게 자리를 주고받고 이렇게 하면서 또 협공을 자주 펼쳐요.
네. 네.
이제 뭐 고광종 선수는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이제 본인이 그렇게 뭐 이제 누구를 뭐 챙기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지만 또 그런 뭐 호남권 선수들을 만났을 때 좀 협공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글쎄요, 제가 이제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을 하겠지만, 서로 이렇게 막, 뭐랄까, 제가 이제 나타나 있는 게 선행력이 없게 나타나 있으니까 섣불리 이렇게 막 앞에 가서 잡아 끌어주고 선행을 갈 수 있는 그 입장이 아니니까 글쎄요, 협공이 된다면 하겠죠, 같이.
그러면은 뭐 이제 협공을 한다면 그래도 좀 선행력 좋은 선수를 만났을 때 오히려 좀 편하게 경기를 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같이 같은 전법은 솔직히 좀 불편하잖아요.
이제 결승전에서는 사실 기량들이 뭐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일요일 뭐 우석구 경기나 비슷해요, 사실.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동안 일요일 경기에서도 사실 보여주신 게 없어가지고, 근데 또 이제 뭐 그러던 선수들이 또 일요일 결승전에서 오히려 좀 노련한 고광종 선수처럼 뭐 지난주에 박석희 선수도 그랬고 좀 노련한 선수들이 오히려 경기를 또 잘 풀어나가는 이런 경향은 있는데 일요일 날 만약에 결승전에 올라가신다면 좀 어떻게 경기를 좀 풀어나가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글쎄요. 거의 다 7명이 다 우승 후보니까 거기에 맞게 좀 뒤에 있는 것보다 좀 앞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빼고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운이 좋게 이제 앞에서 끌어주는 선수가 있으면 마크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 딱히 결승은 생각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승하셨는데 내일하고 또 일요일도 남아 있으니까 좀 좋은 성적으로 이번 주 좀 자신감 좀 완전히 회복하는 계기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선발 내려오셨는데 준비 좀 어떻게 하셨어요?
예. 예. 준비 그냥 똑같이 <laughs> 꾸준히 했습니다.
일단 2회차 시합인데 좀 컨디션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예. 컨디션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뭐 운동량이나 이런 거는 조금 그 비도 오고 뭐 도로 사정이 춘천이 좀 좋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운동량은 많진 않았는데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오늘 게임 뭐 순조롭게 뭐 잘 풀린 것 같은데 뭐 앞선수 시속도 괜찮았고 근데 뭐 다리 여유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어떠셨어요?
예. 아무래도 그냥 따라가다 추입이니까 여유가 없으면 안 되는 <laughs> 그거니까 좀 쉽게 풀렸던 것 같고요.
예. 예.
뭐 잘 타더라고요, 앞에 선수가.
일단 뭐 오늘 게임 뭐 우승 해놓으셨기 때문에 남 경주도 좀 부담 없이 조금 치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오늘처럼 좀 의식될 만한 뭐 경쟁자라든지 그런 선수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예. 예.
뭐 좀 타협을 좀 기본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좀 견제하는 것도 좀 염두에 두고 계신가요?
아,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점수 때도 좀 높고 지금 선발급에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힘을 안 쓰고 뭐 입상을 못했다 이러면은 실격이나 이런 거에 대한 좀 부담감이 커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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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자리를 너무 뒤에 잡거나 이러면은 차라리 뭐 제가 2등을 하더라도 저는 앞선에서 좀 게임을 하려는 우선적으로 좀 그런 마인드입니다, 우선은.
그렇다면 이제 뭐 정승 선수가 의식될 만한 경쟁자가 선행 선수를 앞세우고 정승 선수를 뒤에 붙인다면 사실 그런 경주에서는 좀 부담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따라가다 경주를 탈 수도 있고.
아, 예, 저는 그런 거, 예, 그런 거에 좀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혹시나 그런 경우에 참 머리들이 망가지는 그런 딱 그 열이 좀 그런 류의 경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불안함을 좀 주는 상대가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제가 가는 자리에 서는 게 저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예.
예.
일단 이번 주 뭐 강급자들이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뭐 짧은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뭐 편성 자체는 그렇게 뭐 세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 좀 어떻게 보세요 이번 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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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비슷하게 그냥 보고 있는데 그래도 <laughs> 게임이라는 게 제 맘대로는 안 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나름 되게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예.
4번 받고 선수들도 빨리 앞으로 와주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뭐 언제나 변수가 도사리기 때문에 이런 배당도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끈을 놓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너무 뒷열에 서지 않는 그런 플레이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급적 이제 뭐 자력 승부를 위주로 좀 위치 불리하다면 먼저 때리는 것까지 좀 염두에 두고 계신 거예요.
예. 예, 확실한 선행이 있다면은 뭐 마크 오늘 같이 뭐 마크 추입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뭐 여러 갈 사람도 많고 줄이 너무 밀린다 싶으면 저는 좀 앞선에서 제가 갈 생각도 있게
예. 예.
일단 뭐 내일 게임 마무리 잘 하시면 이제 결승도 올라가시게 되는데 사실 지난주 결승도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예.
좀 강승부 펼치셨는데 3착을 하셔가지고 이번 주 결승 좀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지난주처럼 뭐 지지난 회차처럼 좀 힘으로 좀 승부를 할 생각도 좀 있으신지 어떨지 궁금하거든요.
지난주에도 제 생각에는 꼭 제가 이렇게 하려고 했다기보다 여러 가지 줄이라든가 게임에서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게 제가 선행을 가게끔 해줬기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일종의 운도 많이 작용했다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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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번 주도 기본적인 전략은 이제 제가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나 너무 뒷열에 쓰지 않고 주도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자리를 잡을 것이고, 근데 또 누가 멤버가 어떻게 지금 올라갈지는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네.
내일까지 봐야 되니까 또 멤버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뭐라고 확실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좀 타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뭐 만약인데 일단 뭐 정성 선수가 뭐 연대 이름한 선수가 딱히 결승 가면은 없을 것 같아서 만약에 뭐 원하는 위치를 잡지 못한다든지 조금 뒤쪽으로 밀리게 된다면 좀 어떤 식으로 게임을 푸실지 궁금하거든요.
예. 연대. 예. 예.
우수에서는 그래도 뭐 내선 운영도 좀 하고 그랬지만 선발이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까지는 안 하실 것 같고 좀 어떻게 좀
예. 예. 너무 뒤로 밀린다. 좀 참 애매하네요.
예.
멤버도 모르는 상황에서 참 애매한 질문인데, 이렇게 상황이 되면은 젖히기도 염두에 안 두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앞선에서 만약에 선행형들이 강선행들이 너무 많고 앞에서 무조건 가야 되는 또 스타일들이 너무 부딪히는 경주다 그러면 굳이 앞에 가는 것보다 뒷선에서 한 템포 기다리면 젖히기 타이밍이 분명히 오거든요.
예.
게임이.
예.
둘이 부딪히다가 그런 선행들이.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또 뒤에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뭔가 너무 줄만 밀려 있고 앞선에서도 불안하다 이렇게 쓰다가는 빼는 것도 아니고 앞쪽에 세운 사람들이 그런 경우에는 아예 제가 앞에 들어갈 수도 있고 한데 그거는 좀 편성이나 올라온 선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예.
네, 경랑의 권승철입니다. 요즘도 가평 쪽 선수들하고 훈련 같이 하시나요?
예, 지금 가평 젊은 층 선수들이랑 다 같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김영곤 선수라든가 공민우 이런.
아, 그러세요. 내일도 분명 그 경쟁 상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승전을 생각하면 경쟁 상대를 떨궈내야지만 아무래도 좀 그 결승전에서 좀 수월하게 경주가 진행될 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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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럴 수 있죠.
예, 그런 상황이라면 떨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친분 선수와 협공도 충분히 염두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좀 순리대로 타가지고 결승 함께 가고 아, 무리해서 협공보다는 네,
저는 순리대로 타는 걸 좋아합니다. 꼭 무리해서 떨어뜨리고 앞에 선행을 간다 그러면 이 선수를 죽여야지 내가 내일 편하니까 젖히기를 나간다던가 이런 플레이보다는 확실하게 가는 선행이라든가 이러면 지켜주는 걸 저는 좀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는 제가 무리하게 힘을 써서 죽인다던가 이런 플레이는 좀 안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냥 네. 아, 그러세요. 네. 허리는 좀 어떠세요? 많이 좋아지셨나요?
허리는 예, 수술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보강 운동을 많이 해요.
네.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허리 통증이라든가 이런 건 없습니다.
예. 뭐, 요번에 참 컨디션 좋으신 것 같으니까 잘 마무리 하시고요. 빨리 올라가셔야죠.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멋진 승부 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